이십칠 일 날 여섯 시 송도 센트럴파크 호텔에서
사이 사진을 들고 포스터를 들고.
지쳤다, 목소리가 안 나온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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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선의 사랑꾼 원혁입니다. 송도에서 단독 콘서트를.
어, 이제 끝난 거야, 홍보가?
상상치도 못한 그런 일이 오늘 펼쳐질 거예요.
얼만큼의 관객분이 와도 오늘 오신 분들한테 진짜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좀 저 떨려요.
영님이 부모님을 만나기로 했어. 첫인사야.
그러니까 이게, 이게 만난다는 거 아니에요? 옷도 사고 뭐 뭐 좀 이거 좀 해야지.
맞아, 맞아.
정장 사고 구두도 사서 오늘 딱 제대로.
나 우산 한 번 왔잖아요.
떨리지.
아, 근데 이 한 번에 이, 진짜 이 판.
와, 진짜 어렵다.
똑바로 앉아야 돼.
내가 다 떨리네.
아니, 힘을 빼고. 요, 요, 여기가 지금 그래서.
힘 뺀 건데. 음.
어, 뭐, 뭔 차야 저거?
아빠 차인 것 같은데요. 어? 아빠 차.
보셨어?
네. <laughs> 아, 어떡해.
어, 지금 이제 멘붕 왔나 봐.
들어가요. 이, 이, 이거.
아, 쉽지 않아. 정말 쉽, 쉽지가 않아요.
내가 못 보겠어, 내가 이 장면. 나 너무 숨 막혀.
아, 이거 더운데 감사합니다. 이거 들어오십시오. 예.
이전에 그 어떤 디엔에이 러버 후보에게서도 맡아본 적 없는 달콤하고 아련한 냄새. 내가 냄새를 훔쳐오겠어. 칠 번, 칠 번이었어.
뭐지?
진정하자, 한소진. 이제 첫 관문을 통과했다는 것뿐이니까.
그럼 다음 관문은 뭔데요?
바람기를 발현시키는 풍기문화발 유전자는 절대 안 돼. 향기 나는 유전자님, 크게 없길 바랍니다.